본선행이 먼저 결정된 건 더불어민주당 김학민 예비후보입니다. 당내 경쟁자들이 각각 검증위와 공관위 문턱을 넘지 못한 가운데 김 후보가 공천을 확정지었습니다. 순천향대 교수 출신인 김 후보는 충남 테크노파크 오, 육 대 원장을 역임했고 현재 충청남도 경제정책특보를 맡고 있습니다.
대학에서 여러 전문가들과 함께 국가정책과 지역정책을 만든 일들을 해왔는데요. 하지만 우리 고향 예산과 홍성이 쇠퇴하는 것을 보면서 대학에만 머물러 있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우리 고향이 다시 한번 옛 영광을 부활할 수 있도록 제가 나서서 일을 해야겠다는 간절한 심정으로 출마를 결심하게 됐습니다.
미래통합당에선 홍문표 예비후보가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홍성 예산 현역 국회의원으로 경선에서 전익수 예비후보를 이겼습니다. 사선에 도전하게 된 홍 후보는 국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 위원장을 지냈고 현재는 국회 교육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예, 출마의 동기는 전 두 가지로 크게 말씀을 드립니다. 첫째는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국가로 성장 발전하는 해야 되겠다. 두 번째는 국민이 먹고 사는 경제는 시장 경제를 통해서 국민 행복 시대를 만들겠다. 그리고 우리 예산 홍성 십 년 지역 발전을 앞당기겠다. 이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두 후보 모두 지역 최대 시급 현안으로 충남 혁신도시를 꼽고 있습니다. 법적 근거가 마련돼 올해 안에 지정될 가능성이 높은데 장소는 내포신도시가 가장 유력합니다.
이 혁신도시를 통해서 국가기관과 관련 기업들이 옴으로써 우리 지역의 젊은이들이 일을 할 수 있고 또 인구가 늘어날 겁니다. 또한 혁신도시를 통해서 우리 내포만 발전되면은 홍성과 예산의 원도심이 약해질 수 있습니다. 이 점도 함께 고려한 홍성 예산 연계한 내포 혁신도시 공동발전 방안을 구축해야 합니다.
국책사업을 통해서 지역 발전을 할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의 현실 정치입니다. 특히 우리가 빨리 우리 자존심과 우리 국민들의 복지 향상을 위해서 해야 할 부분은 혁신도시입니다. 이것이 만들어지면은 공공기관이 열 개에서 열다섯 개가 우리 지역으로 온다는 이 새로운 변화와 그리고 우리의 정치, 경제, 사회가 바뀐다는 것입니다.
홍성 예산에는 국가혁명배당금당 정상구, 박종순 예비후보도 출사표를 던진 상황입니다. 이들이 경쟁을 펼치게 될 홍성 예산 선거구는 보수 성향이 강한 지역. 민주당이 강세를 보인 지난 지방선거에서 홍성과 예산 모두 보수정당 군수 후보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이런 가운데 젊은 층이 대거 유입된 내포신도시 표심이 변수로 작용할 수 있을지도 주목됩니다. 헬로티비 뉴스 한범호입니다.